자, 이번 시간에는 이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가정법 과거는 밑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지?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일을 가정하거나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일에 대한 소망이라고 되어 있죠. 잠깐 봐. 이 가정법 과거는요, 기본적으로 이 형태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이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보통 would, could, might 다음에 이렇게 뭐 should도 오긴 하지만 가장 많이 쓰인 거는 이렇게 쓰입니다. 요렇게 차이를 잠깐 볼게. If 한 다음에 I have much money 요런 문장이 있다 쳐볼게. 자, 내가 돈이 많이 많다, 내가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 나는 새 차를 살 거야. 이런 뜻이야. 내가 돈이 많이 갖고 있으면 나 새 차 살 거야. 이 얘기는 지금 뭐 돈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고, 뭐 아니면 뭐 단순한 그냥 가정이야. 그냥 단순 가정이야. 그냥 내가 돈 많으면 나 뭐 새 차 살래라고 하는 그냥 조건에 대한 가정. 근데 얘랑 구분해 보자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 과거형 동사가 왔죠. 그죠? 과거형 동사가 왔고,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어. 자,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일을 가정하거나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일에 대한 어떤 소망 돼 있지. 자, 이 두 개를 잘 봐. 얘는 단순 가정이야. 그냥 나 돈 많으면 나 새 차 살래. 단순 조건이죠. 그냥 단순 조건이야. 조건. 그냥 돈 많으면 나 새 차 살 거야. 이런 뜻이고, 얘는 밑에 거는 자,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내가 돈이 많다면 나 새 차 살 텐데. 이 얘기는 즉 돈이 있다 없다? 돈이 없다. 즉, 그래서 새 차를 살 수 있다, 없다? 살 수 없다야. 이해되니? 얘는 그냥, 아, 돈 많으면 나 새 차 살 거야? 뭐 이런 뜻이고, 얘는, 아, 나 돈 많으면 새 차 살 텐데. 이 얘기는 돈이 없고 새 차 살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얘기입니다. 차이 이해돼요? 그래서 이 문장 형태가 중요하다. 그래서, 자, 이런 문장 형태. 그죠? 이 문장 형태. 이 조동사의 과거형은 여기 would, could, might가 가장 많이 쓰고요. 뭐 should도 쓰이기도 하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다. 그리고 얘와 얘, 그죠? 얘와 얘 사이가 이렇게 바뀌어도 돼요. 얘와 얘죠. 얘가 이렇게 바뀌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보게 되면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얘랑 얘랑. 자, 얘가 이제 뒤로 빠졌죠. 그래서 요리와 청소는 더 쉬울 텐데 네가 하나를 갖고 있다면. 자, 그 얘기는 자, 하나 갖고 있지 않다. 하나를 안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리와 청소가 어떻다? 요리와 청소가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알겠지? 그 다음에 내가 인간이라면, 자, 근데 여기 비동사는 무조건 was입니다. 나는, 그죠? 왕자랑 결혼할 텐데, 즉 내가 인간이 아니야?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왕자랑 결혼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쉽죠, 이거? 문장 형태만 암기하면 돼. 문장 형태만 암기하면 된다. 문장 형태만. 알겠지? 그래서 뭐 이런 거. 자, 일반적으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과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뭐 또 나오죠. 그죠? 요거. 그럼 if절이 뭐 뒤에 올 수도 있고 의문문 형태가 될 수도 있고. 보세요. 여기 과거형이죠. 여기 봐. 여기, 여기. 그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의 이제 if절 보면 나 로또 당첨된다면 나는 세계를 여행할 텐데. 이 얘기는 지금 로또 당첨됐어, 안 됐어? 안 됐고 세계 여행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죠. 그죠? 그래서 로또가 당첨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세계 여행도 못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그에게 형제들이 있다면 그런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텐데 라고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그에게, 그죠? 형제가 있다 없다? 형제가 없다야. 그래서 뭐다? 외로움을 느낀다 안 느낀다? 외로움을 느낀다란 얘기야 지금. 자, 그럼 뭐, 그 다음 얘기 봐봐. What would you do? 너 무엇을 할 건데? 라고 하는 거야. 그치? Would you do죠. 뭐 한다면, 너가 타임머신을 갖고 있다면. 실현 가능이 희박한 거죠. 그죠? 그죠? 이거는. 그죠? 그래서 가능성이 희박한 거죠. 이거는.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if절에서 be동사는 뭐라고? 인칭수에 관계없이 무조건 were를 쓴다. 그래서 내가 너라면, 그죠? 내가 너라면 나는 공부 더 열심히 할 텐데 시험을 위해서. 그 얘기는 공부 더 열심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그녀가, 그죠? 동물의사니까 수의사라면 그는 내 개를 치료할 텐데 그 얘기는 그녀가 수의사는 아니다. 그녀는 수의사가 아니고요. 그래서 그죠? 내 개를 치료할 수 있다 없다? 치료할 수 없는 거죠. 없는 거죠. 뭐 일상 대화체에서는 뭐 1인칭 또는 3인칭 단수일 때 were를 쓰기도 한다. 그러니까 쓰기도 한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가정법 과거의 문장은 직설법 현재 문장입니다. 자, 다시 봐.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이야. 현재 사실. 여기가 과거 사실 아니고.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이게 과거가 아니고 시제는 뭐라고? 현재 시제라고. 그래서 다시 보면 직설법 현재 문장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긍정문은 직설법 현재 부정. 왜냐하면 반대로 생각하는데 가정법 과거 부정문은 직설법 현재 긍정문으로. 왜? 반대된다니까? 반대. 그죠? 왜? 여기 봐. 이런 거. 그녀는 동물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내 개를 치료할 수 없는 거잖아. 긍정인데 이제 이걸 직설법으로 바꾸면 이제 뭐가 된다? 그죠? 부정문이 된다는 얘기야. 자, 봐. 내가 배가 부르지 않는다면 뜻이지, 그지? 내가 배가 부르지 않는다면 나는 더 먹을 텐데 라는 뜻이야. 즉, 이 얘기는 지금 현재 배가 불러 안 불러? 부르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는 배가 부르다. 그래서 나는 더 먹을 거다. 더 먹지 않을 거다.
또는 내가 배가 부르기 때문에, 그죠? 여기 뭐 because 다음에 as 써도 됩니다. 내가 배가 부르기 때문에 나는 더 먹지 않을 거다. 자, 여기 보세요. 현재 시제 잡아줬죠? 현재 시제로, 그죠? 그리고 여기도 will not eat, will not eat. 알겠지? 그래서 주의할 거, 가정법 과거는 시제가 뭐라고? 현재 시제다. 그리고 뭐라고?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일. 알겠지? 또는 실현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표현할 때 쓴다. 아, 나 공부 열심히 하면 시험 잘 볼 텐데. 이 얘기는 공부를 열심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래서 시험을 잘 본다, 안 본다? 못 본다. 그 얘기지? 그래서 가정법 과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입니다. So that은 즉 목적을 나타내기 때문에 so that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오죠. 그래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그죠? 길을 navigate라는 얘기, 우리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그 길을, 그죠? 탐색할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당신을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너가, 그죠? Can relax and enjoy the ride 됐죠. 그죠? 쉬면서 ride, 그 타는 거, 주행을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나는 뭔가를 할 거라고 그녀가 기운을 내기 위해서. 알겠죠? So that 주어, can, could 동사 원형 이런 의미다. 알겠지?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목적을 나타낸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이 목적을 나타내고 흔히 조동사 이런 것과 함께 쓰인다. 그리고 주절과 시제가 일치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나는 먹는다야. 그죠? 녹색 야채를 먹는데 뭐 하기 위해서? 그죠? 얘가 현재 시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can이 왔죠. 내가 충분한 비타민을 섭취하기 위해서, 얻을 수 있게 위해서. 됐죠? 자, 탐은 그러니까 여기가 현재니까 여기도 현재가 왔죠. 탐은 그의 안경을 썼다. 뭐 하기 위해서? 그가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이게 과거죠. 여기도 과거가 왔죠. 그죠? 자, 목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so that 위에 in order that을 쓸 수 있으나 so that이 더 흔히 사용되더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얘를 in order that으로도 바꿀 수 있긴 하지만 굳이 이렇게 긴 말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냥 so that으로 끝낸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so that 주어 동사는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을 경우 부사적 용법의 to 부정사구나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다. 이게 뭔 얘기냐? 자, 볼게요. 기본적으로 그죠? In order to나 so as to는 기본적으로 이제 동사 원형이 오죠. 그죠? 동사 원형이 오고 to 부정사입니다. 저거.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의미가 똑같지, 그지? 의미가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봐. N은 공부 열심히 했대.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장학금을, 그죠? 받기 위해서. 자, 공부 열심히 했다 됐지, 그지? 자, she하고 얘하고 같은 거죠. 그죠? 얘 볼게요. 얘 어떻게 했니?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얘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지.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얘를 어떻게 고쳤니? In order to win, so as to win 이렇게 바꿨단 말이야. 같은 표현입니다. 알겠지? 그렇게 바꿀 수 있더라는 얘기야. 얘 앞엔 다 똑같죠, 그죠? 똑같고 뒤에 것만 바꿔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뭐하다 의미의 결과로 컴마가 오는 경우 있어요. 컴마 오는 경우는, 그죠? 얘가 어떤 의미냐면 그래서 또는 그러므로 이런 뜻이야. 혼돈하지 말자라고 됐지. 애는 공부 열심히 했다. 컴마 왔죠. 그죠? 그래. 얘는 뭐야? 그래서 그는 장학금을 탈 수 있었다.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또 얘 했었지. 그지? 얘. 얘를 A라고 하면 너무 A에서 주어가 동사하다. 요런 의미였지. 자, 짐은 너무 재미있어서 그의 친구가, 그죠? 그에게 웃는다는 얘기야. 너무 재미있어서, 그죠? So that, 그죠? 됐냐? 그래서 헛갈리지 말란 얘기야. 알겠지? 헛갈리지 말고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냥 천천히 보면 될 거예요. 자, 7과 문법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